어차피 배우는 놈이 에고란 말이에요. 나라는 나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 배우고자 하는 그 나는 에고예요. 근데 그 에고도 마음 공부는 어떻게든 배우려고 해요. 그 배우려고 한다는 그 놈이 에고란 말이에요. 머리로 살아가는. 이때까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교육으로 배우고 익힌 그 에고가 마음 공부도 합니다. 근데 그 에고가 결국은 버려져야 되는 건데 그 에고를 알아차리고 아 이게 에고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 에고를 버리면 되는데 그 에고가 마음 공부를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나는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내 삶을 돌아보고 내 삶을 돌아본다는 것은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 그냥 되짚어 보면은 느낌이 느껴져요. 뭔가 감정이 느껴져요. 내가 돈 때문에 힘들고 돈 때문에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고 정말 이 돈이 목숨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돈 벌려고 하는 마음이 가득하고 돈에 대한 에너지가 굉장히 세다고 생각을 하면 돈으로 인해서 그냥 엄청난 수치심이 그냥 가득하다. 돈에 대한 수치심이 가득하다. 그렇게 나는 분명히 현실을 창조했을 것이다. 그렇게 살아온 나를 하나하나 그냥 이게 남 보듯이 구렁이 이렇게 담 넘어가듯이 이렇게 아 내가 그랬구나 그렇게 살았구나 이렇게 넘어가듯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아 진짜 이게 열등이구나 내 마음이 이랬구나 하면서 그걸 받아들이면 뭔가가 느낌이 느껴져요. 이게 느낌이 느껴지면 에너지가 나간다고. 근데 에너지가 나가지 않는 것은 이거는 진짜 아무 소용이 없어요. 머리로 배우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어차피 에고가 버-, 에고, 에고가 배우기 때문에 그 에고는 결국 가짜나잖아. 그죠? 이 가짜나는 꼭지가 떨어져야 된다고. 이 가짜나가 공부를 하고 가짜나가 깨달았어. 가짜나가 뭔가 알았다고 했어. 이거는 이게 열등감이라고요. 가짜나는 열등감이라고요. 결국은 이 마음이 버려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는 뭐 이 에고가 열등감이라는 것을 이제는 밝혀냈다고. 에고는 열등한 마음이 그 열등이가 살아온 삶이 우리 백년의 삶인 거죠. 누구나 다 열등이가 살아가는 삶이었다. 이게 결국은 드러났잖아요. 그 드러났다는 것은 누구나 다 인정을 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는 받아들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받아들임이 되면은 이제부터는 그냥 이 열등이가 살아온 삶을 느끼면은 에너지가 버려지고, 느끼고 인정하고 알아차리고, 이 삶 속에서 알아차림과 인정을 하면 느낌이 느껴진다고. 오직 느끼는 것밖에 없다고. 느껴야 에너지가 버려지고, 버려지면 버려질수록 그 에고가 보인다고. 그렇게 살아온 에고가. 근데 지금은 그 에고가 이 몸을 이용해서 완전 하나가 돼서 살아왔기 때문에 분리조차가 안 된다. 그 지금은 알아차림이 되고 인정을 해야 된다. 느끼지 못하면 느끼지 못하고, 아, 내가 이 열등이가 이렇게 살아왔구나. 이게 알아차림이 되면서 계속 느낌이 느껴질 때까지 계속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하다 보면은 느낌은 저절로 느껴질 것이다. 처음에는 너무나 너무나 단단하고 정말 무슨 로봇처럼 그런 느낌이겠지만 계속 알아차림과 느끼고 또 알아차림과 인정이 되고 느끼다 보면은 말랑말랑 해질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러면은 나는 매 순간 그냥 느끼면 이 몸이 그냥 감정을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자연스럽게 느껴야 되는 거예요. 항상 느끼는 상태가 돼야 된다고. 느껴야 무의식이 계속 정화가 되고, 느껴야 이 마음의 에너지가 걷어지고, 느껴야 나는 이 마음의 지옥에서 풀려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마음의 에너지가 버려지면은 분명히 진짜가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진짜, 진짜를 볼 수 있는 눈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이 현실 속에서 오직 이 열등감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 열등감은 돈이 다고 사랑이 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돈 에너지가 세면 오직 돈, 돈, 돈 하면서 살아왔을 것이고, 사랑에 목숨 건다고 생각을 하면 오직 남자는 남성성을 쓸 것이고 여자는 여성성을 쓰면서 어떻게든 내가 보는 눈이 다 이성적으로 본다는 거죠. 이게 성에너지, 그 너무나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크다 보면은 이게 수치인 줄도 모르고 남자가 조금만 뭔가가 따뜻하게 대해주면 그게 사랑이라고 착각하기도 하고 바로 그냥 넘어간다는 거죠. 그것은 정말 성수치인데 너무나 사랑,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랑을 고파하는 그 열등감인 거예요. 성빙이라고요.
사랑은 내 존재 자체가 이미 사랑이라고. 사랑을 어디서 구걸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한테 받아서 내가 뭔가 충만해지는 게 아니라고. 여성성, 남성성 이거는 에고가 쓰는 가짜 마음이고, 내가 남자와 여자가 만나가지고 사랑을 이룬다? 이거는 그냥 성관념이지 사랑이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랑은 에고의 사랑이고 이것은 그냥 성관념인 거예요. 버려야 되는 성수치라고요. 사랑이란 개념은 내 존재 자체가 이 세상에 나타난 존재 자체만으로도 그냥 내가 사랑이라고. 우리는 이것을 회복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자꾸 그 사랑을 바깥에서 채우려고 한다고. 돈에서 채우려고 하고, 이성적으로 남녀 간의 사랑으로 뭔가 채우려고 하고, 물질적으로 자꾸 채우려고 하고, 내가 사랑을 회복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자꾸 뭔가가 너무나 허하단 말이에요. 이 마음이. 근데 이 에고가 버려지면은 이게 계속 가짜라는 걸 알아차리고, 이게 에고가 쓰는 마음이라는 걸 알아차리고, 이 마음 에너지가 버려지면은 이미 나는 충만함으로 가득하다. 사랑은 내 존재가 그냥 사랑이다. 우리가 지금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에고의 사랑이고, 에고는 물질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은 허상인 겁니다. 그거는 에고의 사랑인 것이지, 에고는 가짜나가 아닙니까? 그걸 알아차려야죠. 가짜나가 원하는 그런 물질적인 사랑, 뭔가가 바깥에서, 밖에서 구하는 그런 사랑, 이거는 있는 것 같지만 허상이라고요. 없어요. 다 착각이고 망상이고. 알아차려야 되는 것입니다.